2022년은 한화그룹이 계열사 흡수합병과 분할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한 해였습니다. 최근 몇 년간 한화그룹 내 계열사들은 사업 분야를 막론하고 서로 붙였다 떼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건실한 계열사가 부실하거나 위기에 직면해 있는 회사들을 흡수합병해 새롭게 탈바꿈시켰습니다. 한화갤러리아는 그룹에 붙였다 떼기 전략으로 새 단장에 성공한 대표적 계열사입니다. 2021년 4월 한화솔루션에 흡수합병됐던 한화솔루션 내 갤러리아 사업부문은 올해 초 1년 10개월 만에 인적 분할해 다시 분리 상장했습니다. 약 2년 동안 한화갤러리아에 일어난 변화는 간단했는데요. 중국 한한령 여파로 면세점 사업이 어려워진 데다 코로나19로 인한 백화점 사업 침체까지 더해지면서 회사 존립 자체가 위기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화갤러리아는 한화솔루션 품에 안기면서 이 같은 악재들을 절묘하게 피해갈 수 있었는데요. 한화갤러리아는 한화솔루션에 흡수되기 전까지 면세점 사업 악화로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한화갤러리아의 자회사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는 면세점 사업 손실로 인해 2016년 123억 원의 영업손실, 2017년 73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하면서 실적이 악화됐습니다. 2019년에는 면세점 사업을 중단 사업으로 전환했고 이때 누적 순손실만 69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속되는 손실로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의 자본 총계도 빠른 속도로 줄었습니다. 2017년 2,410억 원에서 2018년 2,199억 원, 2019년 1,233억 원으로 감소했습니다. 면세점 사업 침체는 모회사 한화갤러리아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면세점 부문 손실로 인해 2019년 한 해에만 당기 순손실 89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2020년부터는 코로나19까지 터지면서 백화점 사업 부문도 위험에 놓였습니다. 당시 각종 백화점 투자가 전개되고 있던 터라 면세점 사업 손실을 감당하며 막대한 차입금에 대응해야 했습니다. 신용평가업계는 한화갤러리아가 현금 창출력 대비 과중한 차입금을 부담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2021년 4월부터 한화갤러리아는 한화솔루션과 합쳤고 한화갤러리아 타임월드는 한화솔루션 자회사로 남았습니다. 한화솔루션의 케미칼과 태양광 사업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던 면세 사업과 백화점 사업의 든든한 방어막 역할을 했습니다. 세부 효과는 한화갤러리아의 합병 및 분할 전후를 비교해보면 파악해볼 수 있는데요. 2020년 말 한화갤러리아의 유동성 사채 및 차입금은 5,787억 원, 비유동성 사채 및 차입금은 1,367억 원에 달했습니다. 사채의 만기 구조가 단기에 집중돼 있었던 셈인데요. 반면 현금성 자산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기타 금융자산은 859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이 같은 유동성 위기는 합병 후 인적분할로 대부분 해소됐습니다. 한화갤러리아는 인적분할 직후 올해 3분기 연결 기준 한화갤러리아의 부채는 1년 내 만기 도래하는 유동성 장기부채 505억 원이 전부입니다. 현금성 자산은 984억 원이고 부채 비율은 2020년 286.5%에서 2023년 3월 106.2%로 개선됐습니다. 한화솔루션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완충 역할을 톡톡히 해낸 셈입니다. 2021년 3월 한화솔루션의 연결 기준 부채 총계와 자본 총계는 각각 9조 2,473억 원, 7조 7,669억 원에 달했습니다. 한화갤러리아 인적 분할 이후인 올해 3월 기준 한화솔루션의 부채 총계와 자본 총계는 각각 12조 7,693억 원, 9조 3,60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부채 비율로 비교하면 2021년 3월 119.1%에서 136.4%로 17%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3조 원 이상의 솔라허브 태양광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 점을 감안할 때 한화솔루션의 재무구조는 크게 악화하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한화건설이 한화 품에 안긴 지 1년이 된 해입니다. 지난해 말 있었던 한화의 한화건설 흡수합병에는 다양한 이유가 존재했습니다. 지주 비율 초과로 인한 한화건설의 강제 지주사 전환을 피하기 위한 움직임이기도 했고, 한화건설 자회사인 한화생명에 자금 지원을 하기 위해 한화건설보다 더 큰 자금력이 필요한 데 따른 결정이기도 했습니다. 흡수합병 후 1년이 흐른 현 시점에서 돌이켜보면 한화건설이 누린 이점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현재 건설업황 악화로 국내 건설사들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공사비가 오르는데 조달금리마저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여기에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이 터지면서 건설사들의 재무부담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건설사들은 신용등급이 하락하거나 부도설에 휩싸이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한화건설 부문도 한화건설 시절에는 위기를 겪었습니다. 한화건설은 2020년 이라크 사업 공사비 회수 지연과 화성, 향남 PF 차입금 대외 변제 등으로 유동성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이 저하된 가운데 1,000억 원 규모의 상환전환 우선주까지 상환하면서 2020년 말 기준 순차입금은 1조 6천억 원, 부채 비율은 305.2%를 기록하며 재무구조가 취약해졌습니다. 반면 한화로 편입되면서 불안한 업황에서 비교적 자유로워졌는데요. 특히 신용등급의 상승 효과가 컸습니다.
과거 한화건설의 신용등급은 A-였습니다. 자칫 재무건전성 악화로 신용등급이 한 노치 이상 하락하면 한화건설은 신용등급이 triple B대로 떨어질 수 있었는데요. 기관 투자가들이 더블 B 이하는 투기 등급으로 분류해 투자를 실행하지 않는 점을 감안하면 triple B대 역시 투기 등급 직전 단계로 투자를 기피하는 마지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투기 등급과 가깝다는 이유로 triple B 등급에 대한 투자를 피하기도 합니다. 건설 부문은 한화에 흡수되면서 신용등급이 오히려 A-에서 A로 두 노치 상승했습니다. 그 덕에 조단위 PF 우발 채무 부담을 크게 덜었습니다. PF들의 신용등급이 올라가면서 금리 인하 혜택, 자금 조달 규모 확대 등의 효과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인데요. 줄어들던 매출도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한화건설의 매출은 2019년 3조 8,234억 원에서 2020년 3조 2,884억 원, 2021년 2조 6,335억 원으로 지속 감소했습니다. 올해부터는 2분기 누적 기준으로 건설 부문이 2조 3,735억 원을 기록하면서 2021년 온기 실적과 비슷한 수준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